오호라, 오늘은 시끌벅적할 것 같군. 다들 잠깐 좀 멈추고 누가 왔는지 봐봐.
오, 여행자네? 역시 대장이 널 귀향 파티에 초대했구나.
여행자? 이번에도 이나즈마에서 큰 사건을 해결했다면서?
나도 들었어. 여행자 덕분에 이나즈마의 안수령이 종료됐다며? 정말 멋져.
북두 누님은 역시 예리하다니까. 누님이 저번에 그랬거든. 여행자의 이번 여정은 엄청난 풍파를 일으킬 거라고.
겸손하긴. 리월항을 지켜내는데 여행자의 공이 컸다는 건 다 아는 사실인걸.
몬드에서도 명예기사에 대한 이야기가 떠돌고 있다던데 멋지군.
이렇게 대단한 사람은 우리 남십자에 남아야 하는 거 아닌가? 다들 어떻게 생각해?
맞는 말이야. 여행자와 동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왠지 흥분되는걸? <laughs> 나랑 같이 팔씨름 한판 할 테야?
안 그래도 바빠서 못 올까봐 걱정하고 있었다고.
아, 누님 오셨군요.
대장, 여행자를 설득하고 있었어요.
북두대장, 여행자 좀 배에 태우게 대장도 방법을 생각해보는 거 어때요?
우리랑 같이 축하하려고 배에 이미 타 있잖아.
축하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함께 해야죠. 대장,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그래 알지. 여행자의 남다른 자태는 모두들 존경하고 나도 감복할 정도니. 이런 동료가 있다면 남십자의 영광이고 말고.
맞아요, 맞아.
하지만 여행자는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여정에 올랐다고 했어. 설마 타인의 발을 묶어서 온종일 바다 위를 떠돌게 하자는 거야? 그럼 영원히 전진하는 남십자가 다른 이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맞네요. 거기까진 생각을 못했어요.
잊지 마. 강자에게 동행을 부탁하기보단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게 더 낫다는 걸. 애초에 다들 그러려고 승선한 거잖아?
맞아요. 강자는 스스로 강해지는 것.
대장의 첫 가르침을 잊을 뻔했어요. 일깨워주셔서 감사해요.
안 잊었으면 됐어. 이 일은 유념치 말고 그만 가서 일 봐. 우린 아직 할 말이 있어. 네가 와서 정말 기뻐. 다시 한번 환영해.
감사는 무슨. <laughs> 손님을 난처하게 하면 초대한 내가 면목이 없지 않겠어? 내가 그런 헛된 명성에 빠져 있었다면 오늘날의 남십자는 없었을 거야. 바다는 변화무쌍하잖아. 함대의 대장으로서 항상 올바른 길을 앞서가는 게 내 임무지. 그나저나 평소엔 다들 저러지 않는데 아나무인까진 아니지만 패기는 있는 편이라 저렇게 열성인 것도 실력으로나 성품으로나 널 인정한다는 거니까 너무 언짢게 생각하진 마. 다행이네. 그래도 이나즈마 일은 네 덕이었지. 널 보내고 해변에서 뜻밖의 물건을 얻었어. 옆으로 가서 자세히 얘기하자. 그쪽이 더 조용하거든.
비축해둔 약초가 다 떨어져 가네.
저번에 네가 입도한 후에 이도 근처 해역에서 침몰선을 발견했어. 아마 그 지역 해적의 배 같아. 그리고 그 침몰선에서 지도 한 장을 찾아냈지. 처음에는 해도인 줄 알고 새로운 항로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리월의 보물지도 같더라고. 게다가 예사롭지 않았어. 아니. 지도가 너무 조잡해서 나도 보물 위치가 리월이란 것밖에 못 알아냈어. 정확한 장소는 도저히 모르겠더라고. 리월의 여러 곳을 돌아다닌 편인데도 이번엔 쉽지 않더라. 그래서 네가 떠오른 거야. 육지에서 보물 발굴 솜씨로 널 이길 사람은 없잖아? 네가 나서주면 걱정할 필요 없겠군. 자, 이게 그 보물 지도야. 어때? 어딘지 알겠어? 귀리 평원이라. 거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어떻게 알아낸 거야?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다니 과연 명성에 걸맞은 실력이군. 가서 정확히 어딘지 찾아보자. 잠시 후 또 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네 말대로라면 이 근처일 것 같은데. 어? 저 사람들은? 아하, 보물 사냥단이라. 정말 보물이 있긴 한가 보군. 상대방 수가 적지 않으니까 대화가 잘 안 풀려서 싸우게 되면 넌 내 뒤에 숨어 있어. 이런 작은 일은 내가 처리할게.
형제들, 조금만 더 힘내. 이 보물만 찾아내면 보상이다.
다들 멈춰!
음? 어떤 놈이 상황 파악 못하고 소리를 질러? 이 몸이 누군지 알아? 나한테 죽고 싶... 음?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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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다들 도망쳐! 빨리! 튀어!
감히 누가 움직이래?
용왕님, 북두님, 잘못했어요. 제가 상황 파악도 못하고 죽고 싶어 환장을 했나 봅니다. 앞니가 벌어져 헛소리가 새어나오나 본데 돌아가면 당장 막아버릴게요. 넓은 아량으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하.
반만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놈들은 다 밥벌이를 하러 나온 놈들이지 나쁜 짓은 한 적이 없어요. 잡아가시려면 저를 잡아가시고 이놈들은 좀 풀어주십시오. 이놈들은 잘못한 것도 없지 않습니까?
어? 됐어. 수하들을 살피는 걸 보니 아주 나쁜 놈은 아닌 것 같군. 오늘은 놓아주마. 사라져.
감사합니다, 북두님. 정말 감사합니다.
잠깐.
북두님, 뭐 시키실 일이라도.
이 보물은 주인이 없는 물건이니 우리 남십자도 후레자의 규칙을 지키도록 하지. 먼저 찾은 건 너희니까 가격을 제시해봐. 나도 북두가 힘만 믿고 남들을 괴롭힌다는 소문은 듣기 싫거든.
아, 북두님, 저희가 어찌 감히... 이 보물은 제가 입을 함부로 놀린 값이라고 생각해 주시죠. 제발 기쁘게 받아주세요.
음? 그렇단 말이지. 그럼 너희 마음은 받은 걸로 치고 흉악한 놈들은 아닌 것 같으니 너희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해줄게. 너희가 마음을 고쳐먹고 개과천선한다면 항구의 잡일을 나눠줄까 생각 중이야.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순 없지만 떳떳할 수 있으니 지금보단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놈들을 대신해 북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보물 상자 안에 뭐가 있는지 볼까? 치, 이건 아니야. 주변을 좀 더 찾아보자. 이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이 돌들 뭔가 이상한데? 뭔가 숨겨져 있는 건 아닌지 봐야겠어. 아무것도 없네. 하, 다른 곳으로 가보자. 저 추추족들은 뭘 파고 있는 거지? 추추족이 땅에 묻힌 보물을 캐낸다는 얘긴 들어봤어. 가서 살펴보자.
바람이 불고 있어.
여기도 없네. 근처에서 수상한 곳은 거의 다 찾아봤는데 아무것도 없군. 넌 뭔가 알아낸 거라도 있어? 그건...
북두님! 북두님!
어? 왜 돌아온 거지?
북두님, 사실 저희는 주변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말이죠. 다들 북두님이 해주신 그 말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북두님, 저희에게 기회를 주세요. 저희 모두 광명을 찾고 싶습니다.
어? 진심이야?
당연하죠. 진심입니다.
그럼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거야. 항구의 잡일이라도 다른 사람들 눈엔 남십자의 주변 인력으로 보일 테니까. 당연히 남들보다 더 엄격하고 혹독한 검증 과정을 통과해야 해.
알겠습니다. 이해했어요. 사실 저희에게 길을 제시해준 분이 정의와 의리로 명성이 자자한 북두님이 아니셨다면 마음을 바꾸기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북두님이 말씀하셨으니 소인이 감히 여쭙니다. 나중엔 저희가 남십자의 정식 선원이 될 수 있을까요? 아주 작은 희망이라도 괜찮습니다.
허, 남십자엔 분수를 모르고 바라기만 하는 놈은 없어. 하지만 영웅에겐 출신을 묻지 않고 명장에겐 가문이 필요치 않지. 언젠가 내가 너희를 다시 보고 남십자 사람들이 너희를 인정하게 만든다면 너희들이 원하는 것도 불가능은 아니지.
천번 만번 정말 감사합니다, 북두님. 이놈이 보기에 뭘 찾으시는 듯 했는데 아직 찾지 못하셨나요?
왜? 무슨 단서라도 있어?
일전에 귀리평원 두 곳에 보물이 있다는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형제들을 데려온 거죠. 그리고 첫 장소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북두님을 만났어요. 나머지 한 곳의 보물이 북두님이 찾으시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이 근처일 겁니다. 다만 정확한 위치는 저도 잘 몰라서. 암시장에서 보물에 대한 정보를 들었는데 정보가 모두 시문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내용은 취한 채 버림받은 폐허를 바라보니 옆으로 누운 붉은 나무의 그림자가 또다시 기운에 하늘이 잠들고 해가 바다에 잠길 때까지 꿈을 꾸니 본가를 가려버린 고운이 유달리 밉구나. 여기서 말하는 버림받은 폐허는 저도 알고 있는 곳입니다. 이 근처에 오래된 폐허가 있거든요. 하지만 나머지 구절은 저도 잘... 에휴, 제가 멍청한 탓입니다.
<laughs> 단서가 시문에 숨겨져 있다고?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 내 옆에 이 친구 보이지? 보물찾기에 있어선 얘를 어르신이라고 불러야 할 거야. 그런 사소한 문제는 식은 죽 먹기일걸? 내 말이 맞지? <laughs> 그럼 우선 가서 살펴보자. 다른 단서를 발견할지도 모르잖아. <laughs> 그럼 우선 가서 살펴보자. 다른 단서를 발견할지도 모르잖아.
좋습니다! 형제들! 앞장서라! 두 분을 모셔! 여기가 시문에 나오는 버림받은 폐허예요. 여기에 보물이 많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주변을 보니 보물은 이미 다른 사람들이 파내간 것 같네요.
아, 나머지 시 구절을 연구해봐야겠군. 취한 채 버림받은 폐허를 바라보니 옆으로 누운 붉은 나무의 그림자가 또다시 기우네. 하늘이 잠들고 해가 바다에 잠길 때까지 꿈을 꾸니 본가를 가려버린 고운이 유달리 밉구나. 뭐 생각나는 거 있어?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곳이 보이는 곳을 말하는 건가? 그 나무의 그림자가 뭔가를 가리키는 걸까?
아, 알겠어요. 이 녀석 잠든 거 아닐까요? 해가 질 때까지 잔 거죠.
황혼과 붉은 나무의 그림자라. 그럴듯한걸? 빨리 주변을 뒤져보자. 보물에 가까워진 기분이 들어.
찾았다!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니 이런 데 있었네. 보물은 바로 이 북국은행 전표야. 역시 여행자야. 숨겨져 있던 보물을 이렇게 쉽게 찾아내다니. 네가 아니었다면 이 전표는 못 만났을 거야. 우리한테 이건 그저 북국은행에서 적은 돈과 맞바꿀 수 있는 전표일 뿐이야. 하지만 어떤 이에겐 아주 중요한 물건이지. 많진 않지만 일반인이 한동안 생활할 정도는 될걸? 게다가 이건 그냥 단순한 전표가 아니거든. 이 보물 지도를 발견했을 때 지도는 다른 편지 한 통과 함께 밀봉된 작은 병 안에 들어있었어. 자세한 내용은 네가 직접 읽어봐. 다 읽었어? 그래, 그가 뭘 잘못했다고 할 순 없지만 세상 일을 예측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 그래, 그가 뭘 잘못했다고 할 순 없지만 세상 일을 예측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 자, 그의 마지막 염원을 들어줬으니 이제 이 전표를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돌려보내주자고. 여기군. 이봐, 너희가 할 일 있어. 이 지폐를 저 작은 오두막에 살고 계신 할머니께 가져다 드려. 리월의 총무부가 보낸 사회복지기금이라고 하고.
네, 누님.
무슨 일이야?
<laughs> 그렇구나. 벚꽃 수구는 흔치 않아서 이렇게 많이 모으는 것도 어려웠을 텐데. 이 벚꽃 수구는 한 다발만 가져가는 게 좋겠어. 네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 정도면 되지. 오늘 나와 다니느라 힘도 많이 썼잖아. 좋아, 가자. 이 벚꽃 수구랑 전표를 할머니께 전해드려. 할머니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먼 타향 땅의 아이가 보내온 안부입니다. 라고 말씀드려.